오늘 아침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4장 14절 말씀입니다. 이때 내가 전적으로 잠잠하면 유대인들은 다른 곳으로부터 해방과 구출을 받으려니와 너와 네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이와 같은 때를 위해 왕국에 들어갔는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라. 아멘. 가장 위대한 과학자 중 한 명인 아인슈타인은 우연에 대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연은 신이 익명을 유지하는 방법이다 라고 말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원인과 결과로 된 것이지 결코 우연히 이루어진 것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우연의 반대말은 필연입니다. 어떤 일이 반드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이번에 여름 크리스찬 스쿨을 진행하면서 에스더기를 아이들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에스더기에는 하나님이 한 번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더기를 읽으면 여러 가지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사건들이 우연히 이루어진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일어난 필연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에스더기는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유대인들에게 고국으로 돌아가도 좋다는 칙령이 내려진 이후에 여전히 페르시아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남아있는 유대인들은 율법을 어기고 이방인들과 결혼하고 방탕한 생활을 하는 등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아갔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여전히 살피고 계셨습니다. 에스더기에서 하나님은 출애굽 시대나 사사시대 같이 기적적으로 놀랍게 일하시지는 않았지만 여전히 사람의 역사 속에서 섭리를 통해 인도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고 보호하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페르시아의 왕비였던 와스디가 아하수에로 왕의 눈밖에 나서 폐위가 되고 유대인이었던 에스더가 페르시아 제국의 왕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대인을 증오한 당시 페르시아 제국의 2인자였던 하만이라는 사람의 계략으로 모든 유대인들을 몰살하는 칙령이 발표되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당하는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 모르드개는 왕비 에스더를 찾아가 왕에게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간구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당시의 페르시아 법은 왕이 부르지 않고 왕에게 나아가는 자는 누구든지 죽게 되고 다만 왕이 자신의 황금홀을 내밀어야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모르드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때 내가 전적으로 잠잠하면 유대인들은 다른 곳으로부터 해방과 구출을 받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이와 같은 때를 위해 왕국에 들어갔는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라.
어떻게 보면 협박처럼 들리는 이 말에는 사실 모르드개의 믿음이 담겨 있습니다. 에스더 왕비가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다른 일을 통해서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란 믿음의 고백입니다. 또한 에스더가 왕비가 된 것은 이런 위기를 위해 하나님께서 미리 계획하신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르드개의 이 믿음의 고백에 에스더는 반응합니다. 왕이 부르기 전에 왕 앞에 나아갈 수 없다는 법을 어기고 자신의 민족을 구하기 위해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고백하며 왕 앞에 나아가기로 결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갔을 때 왕의 호의를 입게 하셨습니다. 에스더가 준비한 잔치에 왕과 하만을 초청하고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자신의 집에 교수대를 세웠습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않자 자신의 통치를 기록한 연대기 기록들을 읽게 되었고, 마침 읽은 부분이 모르드개가 왕의 시해 사건을 발견해 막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우연처럼 보이는 이 사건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셨습니다. 결국 하만의 계략이 왕에게 들통이 나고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려 세운 그 교수대에 자신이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모든 유대인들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어 보였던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연처럼 보이는 이 사건들을 통해 자신의 백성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방금 전의 사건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와스디 왕비가 연회에 참석하지 않아 왕의 눈밖에 나서 폐위가 되고 에스더가 왕비가 된 것, 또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고개 숙여 절하지 않은 것도, 하만이 교수대를 세운 것도, 아하수에로 왕이 잠이 안 와서 연대기 기록을 읽고 하필 읽은 부분이 모르드개의 사건인 것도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섭리와 일하심은 성경책 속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도 세계 역사를 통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십니다. 1948년 5월 14일 이스라엘이 독립하였습니다. 2000여 년간 디아스포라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하나님께서 주셨던 가나안 땅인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아랍의 여러 국가의 극심한 공격에도 하나님께서는 영국을 비롯한 유럽 여러 나라의 호의를 입게 하셔서 자신의 백성을 지켜주셨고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것이란 하나님 자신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셨습니다.
또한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국한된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십니다. 에스더기를 읽고 묵상하면서 저의 인생에도 동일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계심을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성서침례교회에 오기 전에 식당을 운영하고 인테리어를 하면서 얻은 경험들로 저희 교회 시설들을 돌아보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가 행당동 성서침례교회로 올 것과 이곳에서 시설 관리를 할 것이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식당을 하는 그 시간들이 버려지는 시간들이라 생각했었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 시간들이 없었더라면 시설을 관리하며 신학교에서 공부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 밖에도 돌이켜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보이지 않게 인도하고 계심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찬송가 460장 가사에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고백합니다. 구원받은 우리의 모든 인생의 순간들의 우연은 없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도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루어진 우연처럼 보이는 모든 사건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 필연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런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